짠! 갑자기 구매하게 된 플레이모빌과 스타벅스가 함께 만든 피규어를 구매를 했어요. 저도 모르고 있었다가 그냥 커피 마실, 커피 마시러 스타벅스에 갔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보니까 평소에도 좀 레고 <laughs> 관심이 있어가지고 구매하고 싶었는데 레고 가격들이 비싸더라고요. 뭐 조카나 뭐 애들 선물로 사주려고 둘러보면은 비싸가지고 좀 엄두를 못 냈었다가 또 이런 에디션으로 레고 같은 피규어가 나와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 구하려고 한 스타벅스만 여섯 군데 <laughs> 돌았던 것 같아요. 정말 없더라고요. 특히 이 furniture set는. 그래서 겨우 <laughs> 발품 팔아서 구했고, 또 다음 주에는 또 우주선 복을 입고 있는 피규어가 있더라고요. 그게 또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또 열심히 발품 팔아 <laughs> 꼭 구할 예정입니다. 짠! 이제 언박싱 시작해볼게요. 그러면 개봉하겠습니다. 개봉할 때가 <laughs> 좋은 것 같아. <laughs> 괜히 이런 것들 음, 마음이 아파. 이렇게 테이블. 글씨가 없는데? 아, 여기 있었구나. 아, 글씨가 없어가지고 놀랬네. <laughs> 붙였다. 하, 귀여운 것 같아. 아, 스타벅스랑 nike랑 콜라보 안 하나? <laughs> 그래서 무조건 살 텐데. 그러면 이걸로 끝.